과일 속에 들어있는, 당 과일 속에 들어있는 것은 과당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 과당은 한마디로 암 성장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과일이 좋다는 것은 우리 항암을 하는 동안에 과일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 환자분들은 과일이면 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과일을 먹으면 우리가 밥 먹는 거하고 쌀밥 먹는 거하고 밀가루 음식 먹을 때는 되게 주의를 해요. 근데 과일을 먹을 때는 아, 이건 과일은 암에 좋아 막 먹거든요. 근데 과일도 조심해야 됩니다. 당 과일 속에 들어있는 것은 과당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 과당은 우리가 암세포가 포도당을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죠. 한데 과당도 마찬가지로 이 에너지 만드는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암 성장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과일이 좋다는 것은 사실은 과일에는 우리가 좋다는 것은 되게 비타민이나 미네랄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파이토케미칼 이걸 많이 먹으라는 개념이지 이 안에 있는 과즙 속에 있는 과당을 먹으라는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 저는 하루에 사과 사분의 일 쪽만 먹으라는데 어떤 분들 최소한 하루에 하나, 아니면 막 몇 끼니마다 하나씩, 사과 좋다면 몇 끼니마다 먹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래요. 아, 저는 과일 별로 안 먹어요. 이런 분들이 뭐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사과는 반쪽, 귤도 하나, 그 다음에 포도도 몇 개, 참외 몇 조각. 근데 다 적어요. 그런데 어때요? 모아놓으면 많죠. 그러니까 이 모아놨을 때 양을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는 항상 적게 먹으라니까 저는 적게 먹는다는 거죠. 이런 과일들은, 과즙이 많은 과일들은요, 대개 보면은 껍질에 유효 성분이 있지 과즙에는 없어요. 그리고 또 오히려 이제 과즙에 유효 성분이 좀 있는 게 뭐냐면요, 사과 같은 경우 있죠. 사과 먹으면 안에 찌꺼기 같은 게 걸리적거리잖아요. 이 찌꺼기가 바로 펙틴이라는 아주 유익한 식이섬유거든요. 그래서 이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사과 같은 경우는 껍질과 안에 있는 찌꺼기 같이 이렇게 섬유소가 만져지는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저는 이제 가끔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 사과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 건가? 껍질만 먹는 게 좋긴 좋아요. 그런데 그러면 펙틴을 어떻게 좀 먹을 수 없나? 그러면 이것을 갖다가 즙을 짜면 돼요. 즙을 짜가지고 남아있는 걸리적거리는 섬유소, 이것은 우리가 펙틴이기 때문에 먹고, 그 다음에 이게 짜고 나서 밑으로 내려온 과즙은 다른 가족들 주고. 그래서 사과는 저는 이제 그렇게 가장 먹는 게 좋은데, 그렇게 먹으면은 번거롭고 또 우리 환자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게 해요. 그래서 그리 되면 양을 줄이라는 거죠. 저는 사과는 항상 사분의 일 쪽을 하루에 사분의 일 쪽을 권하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그 외에도 다른 단 과일들 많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우리가 포도 같은 경우도 또 마찬가지예요. 사실 포도는 포도 씨 안에 유효 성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치료하는 데 있어서 유전자 조절을 하는 데 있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작용도 하고 항암 작용도 하고 그리고 유전자를 조절하는 이런 성분이 레스베라트롤이거든요. 이 레스베라트롤은 사실은 껍질하고 씨 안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 중간에 있는 과즙은 말 그대로 포도당이잖아요. 포도니까 포도당이에요. 그런데 이 포도당은 정말 당을 많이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빼고 껍질. 근데 해서 씨를 먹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 환자분들한테 포도를 먹을 때는 가능한 한 껍질. 근데 이제 씨가 이제 사실은 도움이 되는데 씨를 먹기 어려워서 꼭 레스베라트롤이 필요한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이게 신생혈관을 억제하는 브이이지에프알이라는 이것을 억제할 수 있는 게 레스베라트롤이거든요. 그러면 이거에 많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차라리 저는 이제 기능식품을 이용을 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런 기능식품을 이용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능식품은 농축이거든요. 그냥 가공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라는 거고요. 그 외에는 이렇게 과일들이 실제 달지만 크게 좋은 파이토케미칼들을 가지고 있지 않는 과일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단 과일들은 피하고, 그리고 단 과일을 꼭 먹어야 된다고 생각할 때는 과즙은 빼고 먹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제 어떤 과일이 제일 좋은가? 달지 않는 과일이죠. 제일 권할 수 있는 게 이제 토마토라든지, 그 다음에 키위나 비트. 근데 바나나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바나나는 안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때 이제 바나나는 어떤 부분이냐면, 의외로 우리가 바나나를 먹으면 사과나 이런 것만큼의 단 거는 기분 안 들잖아요. 근데 의외로 바나나가 당지수가 높습니다. 당지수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바나나도 너무 많이 먹는 것은 그렇게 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나나도 단 과일 중에 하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당, 당지수가 높아요. 그래서 이제 바나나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베리 종류 있죠. 베리, 뭐 체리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베리 종류에서 아주 단 것은 이제 딸기가 스트로베리잖아요. 그래서 딸기도 마찬가지로 이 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딸기를 먹을 때 우리가 그 재배를 할 때 농약 같은 걸 많이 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사과나 이런 게 면이 매, 매끄러운 면을 가지고 있는 과일들은 그냥 씻으면 잘 그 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딸기 같은 경우는 씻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농약을 제거하는 문제가 가볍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전체를 꼭 하고 드셔야 돼요. 뭐 밀가루를 한번 해서 농약을 흡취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식초에 담근다든지, 뭔가가 농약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먹어야 돼요. 그리고 어쨌든 딸기도 과즙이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는 것은 피하고, 근데 그 외에 뭐 아로니아라든지 다양한 베리 종류 있잖아요. 예, 베리 종류는 아주 그 우리 몸 안에 강력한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것은 어, 먹는 게 좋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단 단 과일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말라. 그리고 단 과일 속에 들어있는 과즙을 빼고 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과당은, 과당은 포도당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암세포는 포도당을 이용을 해서 세포질에서 젖산을 만들면서 에너지를 만들어요. 중간 과정에서 여러 가지 단백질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핵산, 우리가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나 이걸 만드는 것을 이 과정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암세포가 우리가 단백질이나 이런 것을 에너지 안 쓰더라도 단백질을 씁니다. 대개 암세포는 지방을 잘 못 쓰거든요. 안 쓰더라도 이 포도당만 가지고도 우리 몸에 에너지도 만들어내고, 그리고 우리 몸에서 암세포에서 필요한 단백질까지 다 만들어내요. 그런데 과당도 마찬가지로 이게 그 과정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젖산을 만드는 과정에 과당도 끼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당은 포도당이 아니니까 괜찮다, 그건 아니거든요. 과당도 우리가 얼마든지 암세포는 에너지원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 성장을 하는데 필요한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당도 조심해야 됩니다.